안녕하세요. 오늘은 닭도리탕을 해보겠습니다. 닭은 1kg짜리 한 마리 준비했고요. 기름기 있는 거는 다 제거하고 껍질도 좀 기름기가 많은 거는 싹 벗겨냈어요. 감자를 3개 정도만 넣어주겠어요. 감자는 중간 것 정도 됩니다. 고추는 4개 정도, 양파는 반절 정도, 파는 2개 정도, 양념 다대기를 만들어 주겠어요. 고추장, 고춧가루 2스푼, 진간장 2스푼, 소주 한 4수저 정도, 생강청 1수저, 다진 마늘 한 2스푼 정도, 올리고당 1스푼, 2스푼. 버무려 주세요. 감자를 넣었어요. 양념을 넣어주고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. 다 버무린 다음에 물을 이렇게 부어주세요. 물은 한 700ml 정도 부었어요. 끓여주겠습니다. 맛있게 보글보글 끓고 있네요. 어느 정도 익어서 양파를 넣어주고 파, 고추 다 넣어주세요. 싱거우면 소금을 약간 넣어주면 돼요. 닭도리탕이 다 되었습니다.